아니, 이거 아직 사용하고 계신가요? 다이소에서 품절 잘 되는 제품 세 가지. 밀대걸레 자꾸 쓰러져서 짜증나시죠? 벽에 기대놔도 소용없고 보관하기 너무 불편한데요. 그런데 이거 하나로 해결. 다이소 봉걸이 후크입니다. 이렇게 뒷면 비닐만 떼서 붙이면 끝. 이제 밀대를 걸어보면 짜잔! 공중부양 완료. 양치컵 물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죠? 건조하려고 뒤집어놔도 자꾸 떨어지고 거꾸로 양치컵은 또 너무 비싸고. 다이소 흡착형으로 천 원이면 해결. 욕실 벽면에 쏙 붙이고 양치 후엔 탁 걸기만 하면 돼요. 일 년 써봤는데 떨어진 적 없어요. 이제 양치컵 물때 걱정도 끝. 칫솔걸이 공간 차지하고 청소하기 힘드시죠? 지저분해 보이고 청소할 곳만 늘어나고. 일본제 다용도 흡착걸이로 해결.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청소할 것도 없어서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 끝. 영상 제작에 도움 주시려면 구독 부탁드려요. 아니, 이거 아직 사용하고 계신가요? 다이소에서 품절 잘 되는 제품 세 가지. 밀대걸레 자꾸 쓰러져서 짜증나시죠? 벽에 기대놔도 소용없고 보관하기 너무 불편한데요. 그런데 이거 하나로 해결. 다이소 봉걸이 후크.